안녕하십니까 원장님. 오늘 고생하셨어요. 이번 기회에 5일 동안.
네네.
네, 5일 동안 어떤 느낌으로 어떤 다짐으로 오셨다가 또 만족을 하고 가시는 걸까요? 아니면 다시는 안 와! 또 온다! 뭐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?
너무 힘들고 알찼고 너무 재밌었지만 뿌듯하기도 하고 혼자 성장했다는 느낌으로
네. 느낌만 있어요?
열심히 배웠습니다. 근데 동주 원장님이 너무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대표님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
<laughs> 아, 그럼요. 맞아요. 짠. <laughs>
남자 원장님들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서영 원장님께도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.
네, 맞아요. 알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어딨어? <laughs> 여기 있다. 누구 없어? 없다.
대표님 뭐요?
안녕하십니까 원장님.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여기 <laughs>
나 아까 갑자기.
그랬어.
대표님 다시 하시면 안 돼요?
다시 할게. 지금 하세요.
아, 편집하실 거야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저는 인천에서 슬릭 3기 demonstration으로 온 신지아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이번에 필리핀까지 오셔서 hands-on 하셨는데 뭐 어떻게 좀 많이 실력 느신 것 같아요? 아니면은
무조건 와야죠.
아, 그래요?
와야 일단 skill up이 되는데요.
그렇죠. 네.
너무 많이 아쉽네요. 다음에 한 열흘짜리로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, 대표님이.
오.
대표님 그러면
네네. 이제 조금 어제 감 잡았고 이제 조금 알만하니까 벌써 오늘 끝나가지고 너무
아, 어제 아, 그래요? 필리핀 그럼 좀 있어 주셔야겠네요. 다음에는. 좋아요, 좋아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분들한테 LK뷰티를 통해서
아니, 일단은 오기 전에는 무조건 배운 거를 토대로 해서 실습으로 연습을 많이 고무판 많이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터치가 제일 중요하니까 여기 와서도 터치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진짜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무조건 그거는 하고 오셔야 내가 투자한 만큼 뽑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, 오늘 뭐 이번에 5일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skill up 많이 되시고 또 미래에도 빵빵 터지는 걸로.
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빠빠이. <laughs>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
네? 너무 추접스러워.
나는 아까 언니 나 아까
<laughs> 원장님 안녕하십니까? 두 분 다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진짜 5일 동안 필리핀 오셔갖고 이제 이럴 줄은 몰랐죠?
네.
<laughs> 아유, 이렇게 고생 엄청 하실 줄은 몰랐지만 어떻게 skill up을 하신 것 같으실까요?
Skill up 했고요.
아, skill up 했어요?
네, 여기 오시면 햇빛은 볼 수 없고요.
아, 맞아요.
연습으로 꽉 채우실 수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뭐 우리 휴양 뭐 이런 건데 이런 건 없었네요, 이번에.
아, 아예 없었습니다.
아, 없었어요.
여기가
그래서 skill up 하기 좋아요.
아, 그랬어요?
한국인지 어딘지 알 수 없습니다.
<laughs> 외도자로서 아, 요즘에 제가 고생 많으셨습니다. 뭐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또 어떻게 또 우리 모델 실습 있으면 기회 되면 또 오실 의향이 있으실까요?
당연하죠.
네.
아, 알겠습니다. 고생했어요, 원장님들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해요.
피터 안녕하세요.
Hi.
어떠셨습니까? 이번에 5일 동안?
진짜 빡셌습니다.
빡셌어요?
너무 힘들었어요.
재밌었어요?
너무 힘들었는데
근데 어떻게 원장님들 또 어떻게 좀 실력 좀 는 것 같으시고요?
엄청 많이 늘었어요.
엄청 많이 늘었어요?
진짜 많이 늘었어요. 터치가 진짜 다 잡혔어요.
아, 근데 중간중간에 정말 힘들었는데. <laughs> Just do it.
네, 그냥 하시면 됩니다.
아이, 다음에 또 원장님들 다른 분들 또 연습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좀 추천, 강추하실 겁니까?
다음 기수 또 기다리고 있죠.
벌써요?
벌써 기다리고 있어요.
와, 진짜.
이미 지금 3명, 4명 정도는 준비됐습니다.
아유, 이번에 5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.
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네, 하고 싶은 말 없고요. 없네요.
내 꿈은 내 수왕.
<laughs> 오케이. 원장님 고생하셨어요. 아우, 5일 동안 어떻게 잘 열심히 하신 것 같으세요?
네.
네, 실력은 많이 또 skill up 하신 것 같고요.
네.
아니, 그거 잡고 해야지 말.
아, 이거 잡고 해야 돼요? 네, 몰랐습니다.
<laughs> 아, 괜찮아요. <laughs> 아, 다 하셨어요.
아, 하셨구나.
네, 네, 네. 어떻게 그럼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을 때 또 참여 의사가 있으실까요?
네, 있습니다.
뭐 <laughs> 힘드셨죠?
100%, 200%. 네, 너무 힘들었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네.
대표님.
그.
원장님, 네.
네.
잠깐 소개 한번 해주시고요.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.
아, 진짜 일주일 금방 지나갔고 이렇게 언제 많은 모델들 한 번에 연습해보겠어 정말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.
끝까지 고생하셨습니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어디에서 오신 누구시죠?
저는 경기도 안성에서 온 최혜진이라고 합니다.
아유, 네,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는 걸로 할게요.
네, 화이팅!
화이팅!